미국의 팝스타 비욘세가 억만장자 반열에 올랐습니다. 포브스에 따르면 비욘세의 자산은 십억 달러, 약 일조 삼천억 원을 넘어섰어요. 남편 제이지에 이어 음악계 엘리트 클럽에 합류한 다섯 번째 뮤지션이 됐습니다.
비욘세의 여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걸그룹 데스티니스 차일드로 데뷔하면서 시작됐어요. 세계적인 히트를 치며 스타덤에 올랐죠.
이천삼 년 솔로 앨범 Dangerously in Love로 본격 솔로 활동을 알렸습니다. 리드 싱글 Crazy in Love는 제이지와의 듀엣으로 빌보드 일 위를 석권하며 다섯 개의 그래미를 휩쓸었어요.
최근 앨범 카우보이 카터와 동명 월드 투어가 결정타였습니다. 투어 티켓 판매만 사억 달러 이상, merchandise 포함 오십억 원 넘는 수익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오 년 최고 흥행 투어가 됐어요. 공연엔 제이지와 데스티니스 차일드 멤버들이 게스트로 등장해 화제를 모았습니다.
비욘세의 성공 스토리 계속 주목해주세요.